머더 4 게임 룰. 경찰 시작하면서 기본적으로 총이 주어지고 주어진 총으로 murder를 쏴서 잡으면 승리. 단 murder가 아닌 시민을 쐈을 때 일시적으로 총을 떨군다. 시민 아무 무기 없이 시작하고 플레이하면서 특정 단서를 정해진 개수만큼 모으면 총 또는 수류탄이 생기고 이후에는 경찰과 동일해진다. 경찰을 도와 murder를 잡으면 승리. 머더 아무 무기 없이 시작하고 맵에 있는 칼을 찾아서 모두를 죽이면 승리. 단 경찰 총을 줄 수 없다. 시민과 똑같이 주어진 단서를 모두 모으면 총이 생긴다. 기본 룰. 경찰과 시민은 바닥에 떨어져 있는 칼을 볼 수 없고 murder가 칼을 주우면 볼 수 있다. murder는 바닥에 있는 칼을 볼 수 있고 덫을 이용할 수 있다. 시민이 한 명이 나오면 제한 시간이 생기고 murder는 시민의 위치를 알 수 있다. 죽은 사람은 화면처럼 생존자를 관전할 수 있다. 어디다 놨지? 저기요.
예.
저기요.
예. 아, 조세님.
이거 안 보여요? 이거.
아, 칼 들고 있어. 아, 조세 칼 들고 있어. 조세 murder다.
자, 당구장에 칼 있어요.
칼이 여기 있네.
자, 여러분들. 당구장에 칼 있어요.
오케이, 시민이.
뭐야, 여기. 아! 아!
그래서 핑이 좀
아, 씨.
또 칼로 보였어.
초코님 중이야. 뭐야?
우리 여기 돈 보고?
존버? 칼 나왔네. 뭐야.
아, 저도 빨리 빨리 파밍을 한번 해봐야겠어요.
뭐야.
야, 쏴, 쏴.
쏴.
Nope.
뭐야.
Nope.
아이씨, 뭐야. 뭐야, 누구야, 저, 비트코인. 비트코인. <laughs> 또 뭐, 또 걸린 건 아니겠죠?
오, 깜짝이야.
2연타? 여기, 어! 아이, 미친. 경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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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어, 난 아니요.
전판에 왜 그랬어요? 앉아. 왜 그랬어요? 왜 그랬어요?
살인자 할 수도 있지, 사이버 세계에서.
야, 자, 앞장서요. 빨리 앞장섭니다. 앞장서요.
오케이, 오케이, 내가 앞장서.
네오리프, 네오리프.
저 범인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뭔 소리, 아니, 뭔 소리, 뭔 소리. 아, 저 아니에요.
아니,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아니,
맞아, 맞아, 맞아. 죽여, 저거.
네오리프 있어요.
뭐야?
그냥 죽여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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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니, 잠깐만.
그냥 죽여, 그냥.
죽여, 죽여? 죽여, 죽여?
아니, 저 증거 있어요?
아니면 쓰지 마.
죽여, 나와.
죽여, 죽여!
자, 나와. 쏠 거니까 나와. 나와. 쏠 거니까 나와. 야, 나와. 나와.
아, 증거 있어요?
아, 그냥 쏴, 그냥 쏴!
나와. 야, 겹치지 마, 겹치지 마.
증거 있냐고요?
자, 쏴.
아, 증거 있냐고요?
죽여, 죽여.
다 쏴, 빨리.
아, 뭐야.
아, 맞네. 아, 맞네. 아, 맞네.
아, 진짜.
맞네.
원래 처음에 잠겨 있는 거예요, 이거는? 어?
아, 저 똥 싸요. 똥 싸요. 아, 저 급똥이에요. 급똥.
뭐야, 뭐야.
아, 급똥, 급똥.
<laughs> 아이, 다시 놔두세요, 다시 놔두세요.
급똥이에요. 아, 급똥이에요, 급똥. 경찰이다. 경찰이야. 고기방패들, 고기방패, 고기방패, 앞장서요. 앞장서요.
네네네. 예, 예.
앞장섭니다. 자, 고기방패 1번 앞장서요. 자, 내 뒤로 오지 마요. 내 뒤로 오지 마세요. 내 뒤로 오지 마. 내 뒤로 오지 마.
아, 예, 제가 먼저 할게요, 그러면.
야, 무조건 제 앞에서요. 빨리 제 앞에서. 제 앞에서. 제 앞으로 와요. 제 앞으로 와. 자, 제 뒤에 서면은 바로 총, 저 머리에 구멍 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 뒤로 가는 <laughs> 순간 머리에 구멍 나요. 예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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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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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있어, 있었어. 문 뒤에, 문 뒤에, 문 뒤에, 문 뒤에, 문 뒤에.
문디, 문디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유, 그냥 죽여라, 씨발.
죽여. 아, 잠깐만요. 혼자 그거네.
안녕하세요.
네.
아, 그러시구나. 저는
저요? 저요?
네.
아닌가요?
아니, 괜찮습니다. 예. 경찰나리!
사람들 왜 이렇게 많어?
괜찮은 건가?
경찰나리, 여기 복장 불량인 분이 있습니다. 여기 복장 불량인 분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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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그거 한번 쏴보죠, 그러면.
복장 불량. <laughs> 복장 불량.
한번 쏴봅시다.
복장 불량, 복장 불량.
일단 콧구멍 하나 더 만들어 드리고 시작하는
진짜 사요? 진짜 사요? 아, 진짜 사요?
저요?
걸로다가.
저요?
네.
네.
지금 저 사람은 텍스처가 다릅니다. 저 사람이 murder입니다.
자, 여러분들, 자, 여러분들, 자, 주목하세요. 자, 1, 1.
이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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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매달아, 매달아. 죽였어. 내가 봤어.
아, 쏴.
죽기 싫으면 쏴, 죽기 싫으면 쏴.
총 들고 있는 사람 매달아.
이걸 이렇게.
쏴, 쏴, 쏴.
죽기 싫으면 쏴, 죽기 싫으면 쏴.
문 닫아가. 문 닫아가.
경찰님, 이거 마피아는 경찰총 못 든대요.
눈치 게임 시작해.
그러니까
일로
아, 맞아.
시민만 들 수 있대요.
머더였는데 안 들리더라고요, 저거.
예.
아, 그럼 저부터 이제 한번 먼저
일단
자,
들어보겠습니다.
갤럭시님
한 번씩, 자, 한 명씩 올라가, 한 명씩 올라가. 한 명씩 올라가.
오케이, 오케이.
이 총은 이제 제 겁니다.
오케이.
잠깐만.
어, <laughs>
아,
경찰님.
어.
폭동 시민이다, 폭동 시민, 폭동 시민이다, 폭동 시민.
개웃기네.
폭동 시민이다.
잠깐만, 나 궁금한데 도리님 한번 먼저 집어보라 하면 안 돼?
다음 타자, 다음 타자.
궁금한데?
도리님 일로 와봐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도리님, 도리님, 도리님.
도리님이 아까 문 열어, 도리님 문 열라 했거든 아까?
도망간다, 도망간다, 도망간다!
야, my pressure.
쏴, 쏴.
어디야, 어디?
쏘라고, 어디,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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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뭐야? 아, 맞아!
와,
어쩐지 숨더라, 총 때.
이게 이렇게?
와.
안녕히 계세요.